안녕하세요, 올로 TV입니다. 오늘은 도어즈를 해볼 건데요. 오늘 불개미니까 함께 해볼 거예요. 왜 인사 안 하세요?
저는요, 원래 인사를 안 합니다.
네. 아, 아 그럼 저 여기 두, 두 명 있는데 가요.
멍이에요. 저 인사 잘해요. 어, 어, 어디 갔어요?
어, 다른 사람이 왔어. 도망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실 거예요?
여기요, 여기 한 명 있네. 여기, 여기 두 명 있습니다.
어, 가자! 우린 갈 겁니다. 오, 여러분. 도어즈 저 처음 해봐요. 오, 간다.
이거 공, 공포 게임이에요.
아, 아 그래요? 음, 이럴 땐 리더를 보면 돼요. 저 몇 등일까요?
영등입니다.
아닌데요. 저 이만큼이나 되는데 사람들이 이만큼 중에 저 이만큼 등이에요. 어디 갔어? 여기 있죠.
아니, 저는 이거 연습 많이 했어요.
<clears throat> 아, 일단 일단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무슨 로딩이 왜 이렇게 걸려?
어, 됐다.
어, 됐네.
어, 됐다. 여기요.
안녕하, 이거.
일 인칭 화면이 이상해요.
우우우우. 아, 저 이거 알아요. 일단 여기서 이거, 이거 숙여야 돼요. 헛, 탓.
화면이 이상해요.
일단 이거 열쇠 들고 올라가서
화면이,
여기서 이제 돈을 먹어야 된대요. 그 다음에 여기 식물이 있는데 그 식물이 어, 좀 고장났네. 그 식물이 피를 채워준다고 하는데, 아, 뭐 여기 이런 서랍에
어, 네. 어, 어, 이상해. 저기요, 나 어떻게 지나가, 어, 여기 있다. 저 이거 처음 해본단 말이에요. 너무 걱정돼요. 어, 서랍, 서랍, 서랍. 어, 화면 움직이기 너무.
전 먼저 열고 나갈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서랍 방금 열었는데 화면 돌리느라고 지금 못하고 있어요. 화면 돌리고 있습니다. 어이구.
아, 제가 열고 있습니다.
열었다. 예!
이제 이걸 러쉬가 오면 여기서 숨으면 된대.
전 도망갈 거예요.
여기 백층방까지 있다던데 이런데 사무를 하면 이런 거 돈이, 돈을 먹어야 된대요.
가자.
이거 돈, 머니.
그냥 가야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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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이고,
뭐야, 이거. 근데 왜 비가 오죠? 어이, 깜짝이야. 장롱이다. 장롱에 숨어볼까?
어디 있으세요?
장롱 속에 숨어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저 먼저 갑니다.
어디 있으신데요? 몇, 몇 방인데요? 길을 잃었어!
저요? 저요 지금 삼 번 방입니다.
저는요, 지금 몇 방이냐면, 오 번 방입니다.
What?
<laughs> 저 여기 장롱 속에 잠깐 숨어 있을게요. 빨리 오세요. 저 찾아보세요.
근데요, 알려드릴 게 있는데 괴담이 있어요.
네.
장롱 속에 오래 숨으면요,
이게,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저기요, 아!
괴물이 나옵니다.
아!
빨리 나오시는 게 좋을게요.
아, 어떻게 나, 어이구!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었어요, 방금? 방금 무슨 일이야?
어, 저 뒤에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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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이게 바로 괴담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이런 괴담이 여기 다 있어. 빨리 가요. 으, 무서워. 왜 그러세요? 그냥 가요. 으.
이게 또 불빛이 깜빡깜빡하면 러쉬라는 그 괴물이 온다던데.
러시아?
네.
러시는 가짜예요. 러시는, 어휴, 깜짝이야. 불이 왜 꺼졌어요? 불이 없어요. 이거 진짜 공포게임 맞네. 어!
이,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울, 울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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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있으세요?
몰라요.
아이, 어, 여기 있으시네. 로블록스 모자 쓴 사람.
여기는 아마도 길이 직진하면 아이고
오, 오, 오. 어, 살려줘요. 어딨어? 어, 길을 잃어버렸어요. 오, 오, 오. 자꾸 떨어지게 되시네. 저기요. 여기 있으시다. 문 열으셨어요. 같이 가요.
십 번 방,
그림자처럼 벌써. 십 번 방이요? 십 번 방? 벌써 많이 왔네요.
십일 번 방.
에이, 근데 아직까지 러쉬라는 괴물은 안 나왔네요. 어, 청소치는 거 빼고.
이게 이제 십 번 방부터 잘 나오던데.
그래, 그래. 그만 가요. 그럼 십이 번 방으로. 어, 깜짝이야!
어, 이거는 여기 수그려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 어, 아니구나.
에이, 무서워.
이때 여기서 이거,
이거 뭐야?
이때 여기서 이거,
어디 있으세요? 어, 여기 있으시다. 어, 어디 있으세요? 뭐야, 여기. 여기요? 우리 마주보고 있네요. 오, 무서워. 어, 저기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무서워 죽...
이럴 때 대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요즘 지리세요.
네?
뻥입니다.
음, 일단 저는 당신만 따라가겠습니다. 당신이 고수, 고수죠?
어, 아, 사람 잘못 찾아온 것 같은데요?
고수시죠? 네?
여기를 일단 수그려서 오세요.
고수님 맞으시죠?
어, 불 깜빡깜빡했습니다. 야, 빨리 숨어야 돼요. 아, 이거.
저 화면 돌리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 어, 깜짝이야!
러쉬.
어?
안녕히 죽으십시오.
어이구! 어이구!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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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러쉬에게 죽었습니다.
저도 재설정을 하겠습니다.
어, 잠깐 다시 주의 깊게 보세요. 어, 저기요.
재설정이 안 됩니다, 이거.
아,
나가겠습니다.
저기요. 어, 어, 저, 어, 나가버렸어.
잠시만요.
어,
기다려, 나가기에 하세요.
어, 나가게 하세요. 네. 오, 여기, 이거 되게 힘든 게임이네요. 우와. 아,
이거 제가 겨우 시크까지 갔는데 시크에서 맨날 죽었습니다.
아, 그럽니까? 어,
그 시크가 비타민을 사야 된다는데 건강 제일입니다. 어, 이 피기가 있네.
어, 픽이요? 어,
피인가? 아니구나.
어디 있으세요?
여기요, 여기요. 어, 아니구나. 어, 이 못생긴 놈 뭐지?
어디 있었어요?
저 바로 뒤에요.
네, 저 여기 가만히 있을 테니까 빨리, 어, 여기 안녕하세요.
바로 뒤에요. 이제는 같이 가요, 여기로. 빨리 오세요.
으짜! 우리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안 돼! 누가 또, 어, 왔다. 사, 삼, 이, 일.
일, 영.
예.
콜로콜로 에취 에취.
헤.
이 엘리베이터는 너무 추워.
아.
얼마나 깊이 내려가는 거기에.
<laughs>
올라가는 건가 내려가는 건가?
내려가는 거 아닐까요?
아마도. 근데요, 이 호텔도 어째서 괴물들이 친, 진입했을까요?
여기 호텔이었어요?
네.
그래요?
봐봐요. 시작할 때 호텔이라고 써요.
호텔?
아이, 그거 상점에서 물건 사면 좋던데.
그래서 지금 십오 원 있어요. 호텔이라고 뜨네요.
네.
같이 갑니다.
어, 이 고, 고수, 고수님이네. 저거, 돈, 돈 제가 먹을 거예요.
음,
돈 제가 먹을, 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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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망했네. 빨리 여세요.
어디 가셔야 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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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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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이런 고수님들 따라가기만 합니다. 오, 이렇게 고수님들만 따라가시면,
아니, 침대도 강제로 숨어졌는데.
이렇게 고수님들이랑 같이 가면 어디든지 쉽죠.
쉽죠?
그쵸? 쉽죠. 고수님 한 명이 끝까지 가, 거의 끝까지 가셨어. 어디 가세요? 같이 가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요.
그리고 장롱이 얼른 숨어야 돼요. 불빛이 깜빡깜빡하거나 꾸액 소리 들리면.
꾸액 소리 들리면 해야 된다고요?
네.
그럼 제가 꾸액 소리 할게요. 꾸액! 이제 장롱에 숨으세요. 숨을 시간입니다.
싫은데요.
꾸액! 아, 꾸액, 꾸액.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방문을 잘못 열면 또 나오, 뭐 나오는 그, 그 검은 액체 같은 게 있던데.
그래요?
이거는, 이거는요, 이제 여기 얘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요? 여기 진짜 방 맞죠?
여기서 이제 레버가 있는데 레버 당기면 저희는 배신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요?
어, 열었나 보나?
어어.
열었나 보다. 아닌데? 여기요. 안 열었잖아요.
문 안 열었는데요?
가세요.
문 안 열었는데요. 당신 빨리 열어요.
빨리 가세요.
당신 빨리 열어요.
가세요.
당신이 열어요.
아이, 에, 에. 아니 이거, 아니 물 달라고 이거 때려.
나도 해볼까? <laughs> 뭐 하세요?
어. 아니 수그렸더니 빨간색 바, 아니 몸, 몸을 몸을 관통했네. 아니, 호.
아, 그건 그렇고 누가 좀 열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저 얼굴 좀 보세요.
열어줬, 어, 있어요? 어디? 어디 몰라.
어휴, 아이고 이거 이거.
뭐? 그냥 도망가.
할투라는 얘가 있는데요. 여기 중에서 할투라는 얘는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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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표시가 나오면 반대로 가야 된대요.
그래요?
응. 아니면요, 어, 죽여버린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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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어, 갑자기.
어, 깜빡였다. 아, 장롱에 얼른 숨어야 돼.
안 돼! 내가 숨을 거야! 내가 숨을 거야! 응, 내가 숨을 거야! 아!
오케이!
나 또 죽었어?
아싸!
오! 오! 러시에게 또 죽었습니다.
친구야, 잘 해보자. 친구야, 어디 있니? 어, 거기 있구나.
어, 어. 불빛을 주의 깊게 보세요. 녀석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친구야, 너 후레쉬 샀구나. 넌 정말 나한테 좋, 좋나?
저 지금 당신 보고 있습니다.
몰카는 나쁜 거예요.
몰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와. 어디 가세요? 친구 따라가시네, 베이컨 친구.
베이컨은 맛있어요. 아이고, 이거.
어휴, 침대에 숨었어요?
이거 안 나가죠? 어이구, 나가졌다.
어. 전 지금 계속 당신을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근데 이 게임의 특징 같으면요,
네.
절대로 점프를 할 수가 없. 어, eyes다. Eyes는 눈을 쳐다보면 안 돼요.
그래요? 일단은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당신도 죽었으면 좋겠군요. 어. 무슨 일입니까?
어, 어. 그, 기, 길이 막혀 있는데? 이거 어, 어, 어쩌라는 거지?
제가 당신을 저주했기 때문이에요.
아, 이런. 오, 여기가 길이 있었네.
어, 안 돼. 어.
어.
여기요. 이거 마이크 좀 아껴 쓰세요.
<laughs>
마이크 연료 다 나가면 망하는 건데.
어떻게 되는데요?
안 켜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못 쓰죠.
이 베이컨 친구 계속 마이크 들고 있는, 근데 마이크가 어디 필요 있어요?
아, 마이크가 아니고 손전등. 아, 내, 아니, 아니, 내 눈.
설정등. 어, 이 베이컨 친구, 제가 이, 이제 이 불개미님 같이 제가 이렇게 화면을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무슨 소리야! 빨리 숨어! <laughs> 당신 당했어. 어, 뭐야. 또 들어갔네. 오.
저 이거 혹시
어이구, 깜짝이야! 너무 일이야! 이거 무슨 일이었어요?
이게 엠부시라는 얘인데요.
네. 진짜 눈이 부시게 앰부시네요.
아이고, 엠부시에게 당했어.
자, 우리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다 돼서.
네, 엠부시, 엠부시. 근데 엠부시 약간 먹, 먹는.
아, 우리 여기서 어디서 마무리할까요? 음, 어디 있으세요?
저요. 어.
없다. 나 혼자 여기서 마무리해야지. 나 혼자 여기서 마무리해야지.
저는요. 어, 여기, 여기 들어왔긴 한데 어디지? 어디 있으세요?
좀 더 앞, 앞에 있습니다. 나나나나. 자, 가만히 있습니다.
어, 여기 있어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 여기 있네. 그럼 우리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안녕. 저 호이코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호이코, 호이코, 호이코.